시청 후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세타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토너먼트를 보면은, 토너먼트 보시면요, 기록실 보시면 100점이 넘어서, 아마추어 100점이 넘어서 스토리 모드가 새로 오픈이 됐는데요. 세타 스토리가 오픈이 됐습니다. 오늘 세타 스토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타가 배구에서도 상당히 어려운데요. 게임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키보드고요. 자, 이렇게 옮겨서 방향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로. 자, A로 한번 보여주죠. 이렇게 올려주면 스파이크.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타 움직여서 마우스로 누르고 위치를 딱 잡아주면 토스가 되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포인트 맞추기가. 자, 이렇게 해서 토스하는 연습이 있고요. 이제 토스 속공하는 거죠. 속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속공 우측으로 살짝 해주면 이렇게 속공이 됩니다. 이렇게 잘못하면 안 되죠. 앞으로 가서 누르고 살짝 이렇게 해주면 속공을 가서 때려줍니다. 아, 미스죠. <clears throat> 가서 살짝, 이렇게 공격수하고 타이밍 맞추기 어려워요. 실전에서도 그렇죠. 세타하고 공격수하고 사인이 잘 맞아야 되는데, 어렵네요. 속공 역시 어렵습니다. 살짝만 이렇게 해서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이건 포인트에 딱 맞춰서 토스를 해주는 거죠. 예, 십자가 모양에 이렇게 해서 딱 올려주면은 여기가 정위치라는 거 있죠. 정확한 포인트 움직여서 이렇게 맞았죠. 가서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세타 연습 모드입니다.
그러면 실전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전. 속초고는 제가 한번 해봤고요. 요정고 연습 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타 모드로 들어가는 거죠. 요정고. 요정고인데요. 특이합니다. 조금 하죠. 요정이라서 그런지 몸 차이가 상당히 나죠. 블로킹. 리시브 했고, 블로킹. 올리고, 세타가 소투입니다. 상당히. 요정고 키들이 상당히 작죠. 리드라고 하는 것 같아요. 블로킹. 블로킹. 공 오면 토스 준비. 뒤로 가버렸죠. 포인트가 안 맞아요. 수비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블로킹. 토스 준비하고, 잘했죠. 토스. 잘 때렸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잘 맞춰야 돼요. 마우스 움직여서. 토스 준비. 올렸죠. 잘 때렸습니다. 요정고 실점. 블로킹. 세타 준비. 뒤로 갔죠. 득점했습니다. 그래도. 블로킹. 세타가 받으면은 토스가 안 올라가죠. 수비수가 받아줘야죠. 요정고 또 실점. 키가 워낙 작아서 점프를 높게 안 하면 다 걸리네요. 토스 올렸죠. 블로킹. 원터치 토스. 올렸습니다. 연타. 블로킹. 실점입니다. 요정고. 블로킹. 오. 나이스 수비. 블로킹. 가볍게 득점. 세타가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네요. 스파이크 하는 것보다. 요정고 실점. 이렇게 해서 가볍게 이겼습니다. 이게 세타 모드가 수달에 달려면 좀 해봐야겠어요. 어렵습니다. 세타 모드.
다시 한번 세타 스토리 스테이지 4가 열렸습니다. 요정걸 얘기했기 때문에 저도 한 번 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키 조작이고요. 여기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토스가 되죠. <clears throat> 자, 토스 때려주고, 자, 움직여서 토스 너무 높게 됐죠. 때려주고, 움직여서 위치 잡아서 토스. 이렇게 하면 안됩니다. 이렇게 하면 점선으로 표시가 되죠. 이렇게 해도 안 돼요. 넘어갔죠. 토스 위로, 위로만 올리면 어떻게 때립니다. 우리 팀이. 낮게 토스, 토스. 이런 식으로 합니다. 마우스 왼쪽을 누르고 놔두면은 토스가 됩니다. 위치를 잡아서, 어렵죠. 속공은 살짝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눌렀다 놔주면 천천히 공이 가서 이렇게 때립니다. 확실히 토스가 어렵네요. 아우, 안 맞죠 타이밍이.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움직여서 하면은 이렇게 속공을 때리네요. 이 포인트에 맞춰서 정확하게 올려야지 공격이 잘 되겠죠. 십자 포인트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이게 숙달이 안 돼서 포인트에 안 맞았죠. 높았어요. 올려서, 높았죠. 이렇게 세타 스토리 오픈해서 오늘은 세타 모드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엔 또 스테이지 오픈하는 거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